수아라의 불편한 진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옛날에 수아라 영상 올렸을 때는 아 이거 수아라 좋아요, 수아라 너무 좋단 말이에요 하고 이렇게 올렸거든요. 근데 일단은 이거 보기 전에 수아라가 얼마나 센지부터 보여드릴 거예요. 자, 여기서 버프 드릴게요. 버프 드릴게요. 버프 주겠습니다. 버프. 자, 이제 아츠뻥은 더블 케밥을 쓸 때는 아츠뻥 100%, 그리고 공격력업이 더블 케밥 40%, 그리고 흑성배의 보급 위력이 나 이제 풀돌이니까 80%에, 그리고 보통 2004년에 파편 쓴단 말이에요. 아츠팟은. 그러니까 2004년에 파편 50% 더하면 130%. 이게 3라운드 보구딜이란 말이에요. 3라운드 보구딜인데 수아라는 3라운드에서 보구 쓸 때 이게 기본이야. 이게 기본이고 수카마 특공 여기 있고요. 근데 여기서 또 다른 걸 또 계산해 봐야 되는 게 뭐냐면은, 여러분 수카마 보구에 뭐 있습니까? 수카마 보구에는 보구를 사용할 때마다 아무것도 없네요. 아무튼 일단은 수카마보다 수아라가 딜이 더 세요. 수카마보다 수아라 3라운드 딜이 더 세고, 그리고 여러분 어린슈 보구에 뭐 있습니까? 어린슈 보구에 3톤짜리 보구 위력업 있죠? 근데 여긴 이미 들어가 있어. 여기 지금 보구 위력업 1stack이에요. 1stack. 이제 보구 위력업이 20%니까 여기 1라운드 이미 스택 쌓여있고 총 40% 추가해서 170%. 그러면은 어린슈 색뻥을 받아도 수아라가, 여러분 수아라 딜 어땠어요? 여러분 저 기억이 안 나는데 수아라 어땠죠? 아무튼 17만 24만, 17만 24만이고 여기서 다시 40% 빼면은 23만 30만. 어린슈도 이제 보급 위력업이 중첩이 돼도 3라운드에서 수아라보다 딜이 딸린다. 자, 여기서 3라운드 딜이 아닌 수아라의 딜을 보면은, 자, 이거거든요, 이거. 자, 3라운드가 아닌 수아라 딜은 요 모양입니다. 수아라가 3라운드가 아닌 1, 2라운드에서 딜은 요래요. 여러 거의 10만에서 3라운드 되면은 23만, 거의 이제 13만이 올라가죠. 아무튼 수아라가 이렇게 1, 2라운드 딜은 약하고 3라운드의 딜이 몰빵되어 있지만 3라운드 딜은 무상성 아츠 서번트 중에서 가장 강력한 딜을 보여줍니다. 아, 참고로 얼타에고까지 끼면은 당연히 키아라가 더 좋습니다. 아무튼 딜은 1만은 괜찮은 수아라인데, 근데 이 서번트 주의 좀 볼게요. 자, 이게 일반적인 조합이죠. 이제 일반적으로 아츠팟 할 때 여기서 2004년의 파편 착용하고 주의 돕니다. 일반적으로는 웬만한 대부분 서번트가 이래야지 돌아가요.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아츠학개론이나 뭐 퀵영상 만들 때마다 맨날 설명드렸던 거 있죠. 공격했을 때 MP 수급이 가장 잘 되는 건 1.15 캐스터, 1.1 라이더가 그 다음, 1.0 3기사, 0.9 어벤져, 0.8 버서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여기가 이제 딱 중간인 3기사란 말이에요. 아무튼 여기에서 NP 수급률로 버프를 주고 100%가 채워져야지 주회가 가능한 게 아츠 서번트입니다.
やります。きいの皆様が小さいのか。
여기까지는 될 거야.
ほうりかき消えてしまいます。
자, 여러분 108% 나왔습니다. 108%. 이거는 이렇게 애들이 체력이 높거나 아니면은 제가 지금 수아라한테 보구 3레벨에다가 금포 주고 성배까지 다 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안 터지면은 제가 알기로 3기사가 안 돼요. 흑성배 끼고 3기사가 안 돼. 만약에 여러분들이 수아를 쓰고 싶은데 막 보구렙이 2렙에다가 뭐 이제 성배를 안 줬거나 뭐 금포 안 줬거나 아니면은 흑성배가 풀돌이 아니거나 하면은 3기사가 안 돌아가요.
幻は消え水泡なさ上部ボ タ ンにて手動。
자, 이제 3라운드에서 딜 많이 뜬다고 했죠? 여기 버서커인데, 버서커입니다. 버서커 2명 나오죠? 2명 나오니까 뜨는 딜 2분의 1 하면 됩니다.
仏道無常 生眼我が楽しみ。ふうニルマーナラティヘブンズホーム。
자, 183만, 한 명당 90만, 무상성 45만이에요.
なかなか味の
딜은 미친듯이 좋긴 한데 얘가 체력 높으면 3기사 안 되고요. 어쌔신부터는 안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흑성배 끼고 주애가 되는 게 3기사는 이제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으니까 3기사 빼면은 라이더랑 캐스터밖에 없다. 나머지 뭐 이제 버서커, 어쌔신 이런 데랑 체력 높은 3기사 이런 데는 안 돼요. 주애가 안 돌아가. 그러니까 이 조합으로는 주애가 안 돌아가. 어차피 수아라는 딜이 좋기 때문에 그거 끼고 주애 돌아라. 요거죠. 독사이레 맞죠? 독사이레 끼고 주애 돌아라. 근데 그때는 그게 어느 정도 통했어. 왜냐? 이런 애가 없었거든. 이런 진짜 개미친 서번트가 없었기 때문에 그때는 좀 들었어. 근데 이런 애가 나와버려가지고 그럴 거면 안 써가 돼버렸습니다. 자, 제가 가정을 하나 해드릴게요. 적들이 체력이 평균 한 3만이 넘게 나온 거야. 자, 이게 1라운드라고 칩시다. 1라운드예요. 1라운드고 적들 체력이 33,000, 29,000, 4만 이렇게 나온 상태에서 여기서 케밥 버프 다 주고 이렇게 했다 쳐봐요. 어차피 상관없어요. 1라운드랑 2라운드랑 버프가 더 잘 들어가고 그런 거 없으니까 똑같은 거예요. 아무튼 체력이 이렇게 높은 애들이 나왔을 때 도구를 사용하면은 NP 수급률이 어떤지 한번 보십시오. 적들 평균 체력이 한 3만 나온다? 주의 안 돌아가요. 3라운드 딜이 아무리 강해도 3기사부터는 체력이 만약에 조금만 높다? 안 돌아갑니다. 이게 제가 지금까지 숨겨오진 않았지. 이게 수아라의 진실이에요. Upend 뚫으면 되지 않냐? Upend 뚫었으니까 한번 보여드릴게요.
白兵戦、行きます。
자, 그래서 만약에 upend를 쓰면은 여러분 이거 언제 줄 거예요? 일단은 2라운드에 줘보겠습니다.
ふうニルマーナラティ
거의 한 이게 얘가 3탄가 4타 보고인데 2타부터 바로 오버킬 터지는 거예요. 자, upend를 뚫었다고 이렇게만 주면은 케밥의 이 2스킬 NP 수급률업 있죠? 아군 전체 NP 수급률업 이게 없어서 60%밖에 안 차고. 그래, 그러면은 첫 라운드부터 한번 저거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줬을 때 얘가 80%만 채우면 되거든요. 시로마사가 딜이 그렇게 좋아? 되네? 왜 되냐? 자, 여러분 적들 체력이 만이라서 그래. 만이라서. 이거 원래 안 되는데 왜 되냐? 자, 잠시만요. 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가정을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거는 2라운드가 아니라 1라운드예요. 1라운드에서 적이 4만 뭐 이런 평균 3만 정도, 평균 3만 언저리 나왔고, 이제 upend를 뚫은 상태에서 케밥 2스킬 하나 안 주고 이렇게 한 상태로 요거 NP 수급률업만 줬다고 쳐봅시다. 여기서 80%가 안 찰 거예요.
二度とベイズには関しません。ニルマーナラティヘブンズフォーム。
어? 아! 나 알 것 같다. 아, 나 왜 그런지 알았네. 알았네. 알아버렸어. 왜 그런지 알아버렸어. 내가 원래 예장이 전에 나 노돌 흑성배였어. 노돌 흑성배였어. 그치, 원래 이거야. 원래 이거야. 자, 아무튼 자, 우리 다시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가정을. 1라운드예요. 자, 지금 1라운드다. 자, 지금은 1라운드인데 업핸드를 뚫었기 때문에 케밥 한 명이 이 스킬을 안 쓰고 요것만 써서 80%를 채워야 됩니다. 80%를. 자, 이제 80%가 안 찰 거야.
私から逃げられると思う。
자, 여러분, 수아라는 업핸드를 뚫어야지 3기사가 겨우 가능하다. 수아라는 일단 기본적으로 수급률이 제일 좋은 캐스터, 그 다음으로 좋은 라이더까지밖에 안 되고, 그리고 업핸드를 뚫어야지만 3기사가 돌아갑니다. 즉 어쌔신이랑 그 뭡니까 버서커는 안 돌아가기 때문에 이제 내가 수아라를 뽑아가지고 어디서든 돌려야지 하는 분들이면 이제 불가능하고요. 그 3기사까지만 업핸드를 뚫어야지 된다. 계산다. 히든 속성 차이? 어? 그런가? 계산해볼까? 계산? 이럴 때 계산해보면 되죠. 계산. 자, 여러분, 여기 보구 NP 리차지 계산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아라의
A few moments later.
아츠뻥 112% 넣어야 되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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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되네. 자, 여러분, 자, 정리. 오늘의 정리. 자, 수아라는 지금까지 막 MP 수급률업이 좋은 것처럼 사기를 쳤었지만, 수아라는 사실 일반적으로 캐스터랑 라이더에서밖에 돌아가지 않고 그 3기사 같은 던전에서 돌리고 싶으면 업핸드 스킬이 필수다. 업핸드 스킬이 필수니까 그렇다. 업핸드 스킬이 필수라는 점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업핸드 스킬만 하면은 3기사, 캐스터, 라이더, 대군 아츠서번트 최강의 딜을 무상성 기준 최강의 딜을 넣을 수 있습니다. 그렇대.